얼굴이 너무 부었어. 그래서 찬물로 세수를 해줍니다. 세수 끝! 와우. 진짜 책상 실화냐? 오늘은 스킨케어부터 같이 해주겠습니다. 저희 스킨 보따리. 저는 그렇게 피부가 예민한 편이 아니라서 그냥 이것저것 바르거든요, 사실. 뭘 발라도 그렇게 피부가 막 갑자기 확 뒤집어지거나. 근데 이거 진짜 쫀쫀하죠? 역시 좋긴 좋은가 봐, 비싼 게. 뭐가 나거나 막 이런 편이 아니라 저희 엄마랑 할머니가 설화수를 쓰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남은 샘플을 제가 씁니다. 근데 저 진짜 조명을 사긴 사야 될 것 같아요. 조명이 너무 이상해요. 어디까지 말했죠? 그래서 남은 샘플을 제가 쓰고, 원래는 그 아토베리어 스킨케어를 썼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되게 좋아요. 되게 순하고. 아니 그리고 제가 어제 사실 메이크업 영상을 하나 더 찍었거든요? 하나 찍었는데 하나 찍어서 편집까지 다 했어요. 근데 진짜 화장이 개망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폐기. 그래서 어제 그 화장을 다 싹 다 지우고 피부가 놀랄까봐 세수하고 팩을 하고 다시 화장을 해줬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여기 코가 엄청 떠요. 막 그렇게 각질 벗겨지듯이 엄청 뜨는데 팩하고 화장하니까 안 뜨대요. 이렇게 스킨케어 완료! 여러분 스킨케어를 끝내고 한 30초 있다가 30초에서 1분 있다가 선크림을 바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해야 된대요. 찍고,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은 뭐냐? 오늘 메이크업은 제가 고양이 메이크업을 한번 올렸었는데 그건 진짜 나 고양이! 이런 메이크업이고, 오늘은 약간 응? 고양이? 약간 이런 메이크업입니다. 이거는 닥터지 건데 민감하고 여린 피부를 위한 징크 옥사이드 함유 무기 자외선 차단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이렇게 제가 톤업 크림 같은 걸 안 바르다 보니까 이렇게 좀 하얘지는 선크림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엄청 촉촉해요. 쿠션은 헤라죠? 근데 너무 약간 영상을 안 찍을 때는 별로 그게 없었는데 영상을 찍기 시작하니까 뭔가 한 가지 쿠션만 쓰는 게 뭔가 살짝 한 가지 쿠션만 쓰고 뭔가 한 가지 화장품을 쓰는 게 민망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쿠션이랑 브로우랑 이런 것 좀 사려고요. 약간 좀 네. 온 렌즈부터 껴줄게요.
렌즈는 제가 저번 영상에도 낀 건데 이거 제가 예쁘다 그래서 그냥 아예 통으로 샀어요. 하파크리스틴 원앤온리 크리스틴 그레이 색상입니다. 이게 진짜 완전 자연스러운 그레이예요. 완전. 그렇다고 티가 아예 안 나지도 않는. 근데 완전 자연스러워. 완전 내 거.
그러니까 그 시공사 사장이
되게 예쁠 것 같지 않아?
저는 갑자기 배가 고파져가지고 밥을 먹고 렌즈도 끼고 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촬영을 시작하자마자 배터리가 없네요. 내일 모레는 진짜 100만 년 만에 외출을 합니다. 근데 밥 먹기 전까진 되게 신났었거든요? 근데 밥 먹고 나니까 뭔가 차분해지네. 오늘은 살짝 더 올려줄게요. 왜냐면 오늘은 아기 강고양이? 강아지와 고양이의 중간 정도로 메이크업을 할 거기 때문에 너무 안 올렸나? 원래 욕심이 생기는 순간 화장은 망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적당히. 오늘은 약간 자연스러움과 화려함의 사이? 오늘은 음영 먼저 잡아줄게요. 저는 진짜 완전 사각턱이랑 광대가 자기 주장이 정말 세기 때문에 그냥 하염없이 깎아줍니다. 근데 여기를 깎으면 안 돼요. 여기 움푹 파인 부분 있죠? 여기는 깎으면 안 되고 여기 광대 위쪽이랑 위쪽, 아, 뭐야? 위쪽 해서 여기 이렇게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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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C자로. 그리고 헤어라인도 한 번씩 쓸어줘요. 제가 미용실 안 간 지 한 1년 된 것 같거든요. 뷰티 외모적으로 관심이 없는 편은 아닌데, 관심 많은데 막 이렇게 머리는 그렇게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셀프 염색을 합니다, 저는. 너무 미용실? 미용실이 제가 또 머리가 엄청 길다 보니까 돈을 더 많이 받잖아요. 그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기장 추가가 있으니까. 짠! 이렇게 눈썹을 그려줬고요. 최근에 눈썹 정리했는데 눈썹이 참 예쁘죠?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제가 무슨 눈썹이 잘 어울리는지.
여기가 넓냐 아니면 좁냐, 그것 좀 좁은 게 어울리냐 넓은 게 어울리냐 그것도 모르겠고, 여기 앞머리는 오늘은 다른 색깔로 해줄 거라 코만 음영을 줍니다. 전 진짜 성형하고 싶은 데가 진짜 너무 많거든요. 근데 용기도 없고 돈도 없고 시간도 없어요. 요즘에 관심 있는 시술은 입술 필러랑 그다음에 뒷밑트임이랑 콧볼? 콧볼 정도? 그리고 제가 최근에 새로 산 블러셔입니다. 이거 진짜 예뻐요. 이게 이렇게 보면 되게 쿨 톤, 완전 쿨 톤 느낌인데 막상 올리면 되게 뽀용하고 예쁜 느낌이에요. 저는 눈 밑까지는 안 칠하고 까지만 코, 입술, 턱. 너무 예뻐요. 이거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더 예뻐요, 진짜. 여기 네이밍이 진짜 화장품 잘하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오늘 팔레트는 두 개를 써줄 건데요. 잠깐만. 오늘은 이 데이지크까지 세 개를 써줄 겁니다. 언더는 그냥 이거 세 개 다 섞어. 다 섞어 이렇게. 눈 감고 이렇게 다 섞어. 저는 화장할 때 언더 할 때가 제일 좋아요. 뭔가 진짜 내 눈이 생기는 그런 느낌이라 언더를 칠하는 순간, 그리고 이거 밝은 색깔 위주로 발색이 좋으면 가루날림이 심하잖아요. 이렇게 앞머리까지 해줍니다. 근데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와, 발색 진짜 좋다 라고 생각하면 항상 가루날림이 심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손으로 했을 때는 느낌이 되게 좋거든요. 엄청 부들부들한 느낌? 한 번 더 해주고요. 이렇게 앞머리도 한 번씩 더 잡아줍니다. 이게 여리여리한, 이게 이런 핑크색 계열로 쉐딩을 하면은 뭔가 좀 더 핀터레스트나 아니면 인스타에서 보실 수 있는 그런 미소녀? 그런 느낌이 살짝 더 나는 것 같아요. 블러셔를 조금 더 올려줄게요. 이게 실제로 보면 괜찮아요. 이 정도만 발라도 실제로 보면 잘 보이고 괜찮은데 지금은 조명도 있고 카메라니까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살짝 더. 이게 올려도 이상하게 올려지지 않고 진짜 예쁘게 올려져가지고 팍팍팍팍팍팍. 자연스러움과 화려함 사이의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한 올 한 올 안 살려주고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올려줄 거예요. 여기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아이라인은요. 오늘 어떻게 그리지? 짧게 그려줄 건데요.
약간 속눈썹이 연장됐다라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 점을 찍어줄 거예요. 고양이상의 메이크업은 무조건 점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두 군데에다가 점을 찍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립을 먼저 발라놓을게요. 살짝 고양이상이 되려면 이런 진한 립 라이너로 여기를 한번 이렇게 딱 그어줍니다. 그리고 손가락으로 살짝 블렌딩 해주고 지금은 어색할 수 있어도 블렌딩 조금만 더 하면 괜찮아져요. 요즘에 주황색으로 염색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AI를 돌려봤거든요. 아, 레이다운. 근데 안 된대요. 하지 말래요. <laughs> 그리고 주황색은 거의 탈색의 필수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살짝 입술에 픽싱되는 동안 애교살을 그려줄게요. 아, 화장품 좀 사야겠다. 화장품이 너무 없다. 저도 이제 유튜버를 시작했으니까 화장품을 조금 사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도 살짝. 아, 저도 애교살을 완전 넓게 넓게 그려보고 싶은데 저는 그냥 있어도 애교살이 있거든요? 그래서 넓게 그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오늘의 하이라이터, 글린트. 와, 와, 이거, 야, 진주펄. 그냥 퍼석퍼석한 느낌이긴 해요. 과연? 약간 핑크기가 도는 그런 하이라이터입니다. 살짝 이렇게 바를까? 오늘은 눈 밑에도 살짝만. 얘가 진짜 예뻐요. 근데 이제 올리브영이 없더라고요. 네이버에 치셔서 네이버에 에뛰드 glow fixing tint mellow pink 치시면 아마 나올 거거든요. 제발 사세요. 이거 진짜 어떤 립에 발라도 개 이뻐요. 이거 단독으로 바르면, 근데 이거 왜 없어졌지? 단독으로 바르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완전 토끼 립 같은 느낌은 아닌데 토끼 립에서 살짝 로즈빛이 살짝 뭐랄까 말린 장미가 살짝 가미된 그런 색깔이에요. 근데 이게 되게 제가 이걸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글로우 틴트긴 한데 이런 글로우가 되게 빨리 사라져요. 근데 저는 매트 립이 잘 어울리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좋아하나 봐요. 그 다음에 아이라인을 살짝 블렌딩 해주겠습니다. 오늘은 살짝 고앵이로 그렸기 때문에 여기도 살짝 올려줍니다. 어려워. 화장하는 거. 화장하는 거 너무 어려워. 이렇게 해서 오늘의 메이크업도 완성했습니다. 오늘의 고양이 메이크업은 이런 느낌? 저번에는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이런 느낌? 약간 핑핑이 같은데? 오늘은 따로 머리가 없어요. 왜냐면 진짜 나갈 데가 없거든요, 오늘은. 예쁜 척도 마무리했고요. 그러면 오늘 메이크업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메이크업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혼자 카페라도 가야 되겠어요. 아무튼 저는 가보겠습니다. 안녕.